오늘 신랑 신부 두 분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 또 다른 예식과는 다르게 조금은 특별하고 조금은 신나는 무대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다소 쌀쌀하긴 하지만 이렇게 맑은 날씨에 이렇게 좋은 예식장에서 이렇게 좋은 분들과 예식을 진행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어떻게 내빈 여러분들 기분 좋으세요? 네! 오늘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? 아, 네, 좋습니다. 여기 우리 동생분들 중에서 또 대표로 또 한 분 또 우리 언니를 위해서, 언니 형부를 위해서 또 축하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어, 행복하게 잘 살고 자주 놀러 갈게.
아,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우리 시작하기 전에 우리 내빈 여러분들 반응 한번 보고 시작할게요. 자, 내빈 여러분들, 자, 왼쪽, 오른쪽, 소리 질러! <laughs> 생각보다 괜찮은데요. 자, 그래도 조금 늘어지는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들어볼게요. 내빈 여러분, 소리 질러! 좋습니다. 승리 같은 박수 한번 선택까지 부탁드리고요. 음악은 귀가 찢어지도록 틀어주세요. 음악 주세요. 음악 더 틀어주세요. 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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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자, 우리 오늘 그리고 우리 신부님 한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자, 이 분위기 이어서 한 번 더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. 자, 박수 소리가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. 자, 내가 다 같이 머리 위로! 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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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
Let's go!
네가 네가
한 번 더! 다 같이.